자, 정서의 직접적 제시와 간접 제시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정서의 직접, 직접적 제시라는 것은요. 자, 슬프다, 외롭다 등의 정서에 관련된 시어가 직접적으로, 다른 말로 바꿀게요. 명시적으로 드러나오는 경우야. 명시적으로 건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슬프다! 이런 말이 나오면 감정, 정서의 직접적 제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직접적 제시를 직설적 제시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정서의 간접적 제시 가볼게요. 비유, 상징 등을 통해 정서가 간접적으로 형상화된 경우입니다. 내 곁에 티끌조차 없네. 혼자 걸어가는 이 길은 떠남의 길이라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는 뭐야? 정서가 직접적으로 슬프다, 외롭다 이거 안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하는 거죠. 알았죠? 오케이. 자, 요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 자, 봅시다. 이렇게 출제에 가볼게요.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작품 중간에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낸다. 이런 말 나왔죠? 관조적 자세. 그렇죠? 영탄, 시적 상황을 객관적 관찰. 객관적 관찰이라는 건 뭘까? 관조적, 감정을 절제한 거야. 감정 표현이 절제되어 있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쭉 보면 뭐 간접적으로 정서를 드러낸다. 담담한 어조, 영탄적 표현, 격정적 어조 이런 말 나오고, 관조적 자세, 반성적 자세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정서적, 심리적 거리를 가볼게요. 요것도 어렵지 않아요. 봅시다. 지금 보면 뭐라고 되냐면 거리가 가깝다, 거리가 멀다가 있고요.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오, 잠깐. 그러면 어려울까요? 안 어려울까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잠깐만. 음. 음흠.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더 가봅시다. 지금 뭐라고 되냐면 정서적 심리적 거리라고 되는데 거리가 가깝다가 멀다가 있어요, 얘들아. 자, 우선 거리가 가깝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긍정적, 우호적, 친화적, 친근감이 있다. 아, 그래. 이런 거 좋은 대상, 내가 좋아하는 대상, 친근감이 있는 것을 거리가 가깝다라고 하고요. 거리가 멀다는 부정적, 비판적, 냉소적, 친근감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렵지 않죠?